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목요일, 10월 24일 목요일인데요. 다른 게 아니라 제가 저번 주까지는 대회 준비를 빡세게 하면서 몸을 좀 혹사해가지고 다리가 잠겨버려서, 그리고 대회도 연달아서 이제 몇 개 나가다 보니까 다리가 완전히 잠겨서 이번 주는 좀 푹 쉬었고요. 푹 쉬면서 이제 제가 경기복을 시켰는데, 경기복을 주문을 했는데 그 INN이라는 사이트에서, 그게 해외 사이트인데 분명히 제가 이제 21일에서 29일 도착 예정이어서 아 그러면은 뭐 21일이나 25일쯤에 도착하겠다 싶어서 시켰는데, 주문을 했는데 이게 며칠 지나더니 갑자기 29일까지, 대회 날이 27일인데 29일까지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큰일 났다 <laughs> 싶어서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고 막 알아보고 그러다가 이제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딱 또 들어가 봤는데 그 해외 택배 사이트에 22일쯤에 이제 도착했다고 떴고, 오늘 24일에 이제 우체국에 이제 들어갔다라는 표시가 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우체국에 바로 전화를 했죠. 우체국에 전화를 해서 거기가 이제 인천국제공항에 있는 거거든요. 인천국제공항 가서 방문 수령이 되느냐 해서 물어봤더니 아 된다, 이제 그렇게 답변이 와서 이제 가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제가 또 가는 길을 찾아보니까, 제가 서울 살아서 그나마 가능한 일인데 가는 길을 찾아보니까 그 지하철 비용이 4,000원 조금 더 되더라고요. 근데 톨비, 제 기름값이랑 톨비가 아까워서 차를 안 끌고 갈라 그랬는데 톨비가 3,000원 정도, 그래서 왕복 6,000원 정도 하는 걸로 저희가 원래 알고 있어서, 근데 왕복 6,000원인데 근데 지하철 비용이 4,000원인, 8,000원인 거예요. 이제 거기에 지하철로 왕복이 3시간 조금 안 되게, 근데 차로는 왕복이 2시간, 이러니까 아 이거는 차를 끌고 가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인천국제공항 우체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출발했고요. 저 잘 받아서 왔으면 좋겠네요. 여기인 것 같아요. 주차를 어디다 어떻게 해야 되나? 잘못 왔나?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근데 지하철 타고 왔으면은 더 힘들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까지 또 걸어와야 되지. 지하철 1시간 40분 찍히던데 일단 그게 쉽지가 않지. 원래 지하철 타고 오려고 그랬거든요. 기름값이 아까워서. 근데 지하철 비용이 4,000원, 톨비 비용이 3,000원, 왕복 8,000원, 6,000원, 거기 기름값 조금 더. 차라리 차를 끌고 오는 게 낫다. 네. 아휴, 여기도 뭐 별일을 다 하네 진짜. 인천공항본부 세관 국제우편통관센터, 국제우편물류센터. 물건 받았고요. 진짜 진짜 힘들게 받았다. 저는 특이하게도 뭐지? 약간 통관하시는 분, 직원분이 이제 제 거를 따로 빼셔서 사무실에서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보통 우편 통관센터? 국제우편통관센터에서 찾아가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러진 않았고 그냥 어떤 항공도착과라는 사무실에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서류 작성하고 신분증 보여드리고 그러고 받아왔습니다. 아, 쉽지 않네요. 대회를 잘 해야 될 텐데 쉽지 않습니다. 언박싱을 해봐야겠죠? 힘들게 받아왔으니 궁금하니 바로 뜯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맨 처음에 살 때 약간 고민했거든요. 그냥 싼 거로 사서 한번 대회를 경험해본다 생각을 할까, 아니면 조금 그냥 가격 어느 정도, 저한테는 이게 13만원이었거든요. 이것도 저한테는 가격이 있는 편이니까 고민을 했는데 한번 그래도 사는 김에 괜찮은 걸 한번 사보자 해서 EX6 거를 샀습니다. 그 어깨 없는 걸로다가.
여기 패드, 엉덩이 패드가 일반 사이클 패드보다 작아요. 트라이애슬론은 나름 푹신푹신한 것 같고, 여기 보면은 그 실리콘 처리 밑단에도 있는 것 같고, 여기 X 브랜드 있고, 이제 등 뒤에 포켓 3개. 사이즈도 얼추 맞는 것 같아요. 아, 진짜 힘들게 샀네. 마음에 듭니다. 다행이에요. 진짜 이것 때문에 제가 몇 날 며칠을 걱정을 했는지. 아우, 더워라. 이제 걱정거리 했으니까 집에 가서 짐 싸고 이제 출발할 준비, 통영으로 출발할 준비를 해야겠어요. 마지막으로 할 건 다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통영 말고 사천에 친구가 살아서 친구 집에서 이제 며칠 자고 그렇게 할 계획입니다. 친구한테 얘기를 했었었는데 된다고 허락을 해줘서 가서 며칠 자고 이제 대회까지 하고 이제 그렇게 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다시 연락해보고 된다 그러면은 내일 출발하고 아니면은 토요일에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긴장이 다시 이제 준비 물품이, 제가 생각한 준비 물품이 다 마련이 돼서 약간 긴장이 되네요. <laughs> 일단은 다시 동네로 가서 할 거 하고 짐 싸고 뭐 자전거 한번 더 타든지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철인 3종 준비 완료. 마음은 모르겠습니다. 마음도 준비 완료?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어쨌든 조심히 잘 갔다 왔고, 오늘이 목요일, 내일 금요일, 토요일에 자전거 검차해서 이제 바꿈터에 다 짐 넣어야 되고 코스 한번 구경하고 뭐 그렇게 할 것 같아요. 한번 오늘은 또 한번 입어보고 자전거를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아요. 한번 자전거 타러 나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를 스몰을 샀는데요. 딱 맞는 것 같아요.
사이즈 딱 괜찮은 것 같고, 제가 키가 170에 현재 61kg인데 딱 괜찮은 것 같습니다. 조금 뭐라 그래야 될까? 그 위아래가 조금 긴 느낌이 있긴 한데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잘 맞긴 한 것 같습니다. 확실히 사이클 빕숍보다는 패드가 얇아요. 엄청 얇고 작아요. 일단 한번 타고 자전거 한번 타보고 오겠습니다. 아까 경기복 입고 자전거도 탔고 그리고 그대로 수영장 와서 한번 수영을 해봤는데요. 괜찮은 것 같아요. 딱히 뭐 이질감 없고 그냥 좀 상의까지 입고 수영을 했다. 원래 제가 숏사각을 입는데 숏사각을 입고 수영을 하는데 그냥 면적 큰 수영복을 입고 수영을 했다. 그냥 그런 느낌 들더라고요. 물론 슈트 입고 하면 또 다르긴 하겠지만 지금 뭐 준비는 얼추 된 것 같고 내일 짐 싸서 토요일에 출발할 것 같아요. 아침에. 토요일 아침에 출발해서 점심쯤에나 뭐 점심 지나서 검차 할 거 하고 바꿈터에다 짐 놓고 뭐 그렇게 할 것 같아요. 약간 시원섭섭한, 막상 하려고 생각을 하니까 이것만 백수로서 이것만 보고 지금 계속 준비를 해왔는데 저한테는 좀 의미 있는 약간 그런 대회라서 30살에 해보는 그런 대회라서 사실 제가 철인 3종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은 어렸을 때 하고 살아보진 않았으니까요. 욕심은 있지만 그래도 부상 없이 위험한 일 없이 그렇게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제 철인 3종 준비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내일 쉬고 바로 대회 가야죠. 준비는 여기까지입니다.
뭐 앞으로 뭐 일단 해보고 이번에 해보고 더 꾸준히 계속 대회를 나갈지 말지는 해보고 선택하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너무 준비할 것도 많고 돈도 많이 들고 그래서 그래도 멋있으니까 간지나니까 약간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니까 한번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준비를 한 거니까요. 잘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 하루는 끝났습니다.